안녕하세요. 코메트바이시클 함태식 대리입니다. 지난 주말에 안양천, 한강, 양재천으로 이어지는 일명 하트코스 라이딩을 했습니다. 자전거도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혼잡한 상황일수록 사고 확률도 더 높아지죠. 서행과 방어운전으로 사고를 예방하는 게 최선이지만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사고라는 건 말 그대로 뜻밖의 일어난 일이니까요. 중요한 건 사고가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먼저는 사람이 괜찮은지 살펴야겠죠. 괜찮지 않다면 병원으로 가는 게 우선입니다. 다친 사람 앞에 두고 누가 잘했네 잘못했네 따지는 일은 좀 없으면 좋겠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사람이 다치지 않은 경미한 사고라면 잘잘못을 따질 수도 있겠죠. 자기 잘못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알면서 발뺌하는 나쁜 사람도 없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사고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서로가 상대방을 탓하다가 결국 목소리 큰 사람이 이겨요. 그럼 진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억울한 일을 방지하려면 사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목적에 가장 알맞은 게 바로 블랙박스죠. 저희 코메트 바이시클이 수입 공급하는 드리프트 고스트 XL 블랙박스에 최적화된 액션캠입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도 길고 메모리가 꽉 차면 오래된 영상부터 지워지는 루프 레코딩 기능도 있어요. 게다가 충격을 감지해서 별도의 폴더에 저장하는 이벤트 감지 기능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훌륭한 드리프트 고스트 XL이 다른 기기와 함께 사용하려고 하면 충돌이나 간섭이 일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난 4월에 와후 엘리먼트 롬과 함께 사용했을 때 GPS 신호를 제대로 못 받고 가끔 신호를 받더라도 엉뚱한 위치를 표시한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가민 엣지 1030과 함께 사용했을 때도 비슷한 증상이 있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와후 엘리먼트 롬 사용자의 피드백이 있었던 4월 당시에 드리프트와 와후에 문의를 해봤을 때 제대로 된 해결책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드리프트에서는 아직까지 테스트를 해보지 않았다고 하고 와후에서는 두 기기를 서로 멀리 떨어뜨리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가민은 최근 펌웨어 업데이트에서 GPS 안정성도 높였으니까 이제 괜찮을 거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건 그나마 납득이 되죠. 그런데 앞에 두 가지, 이거 해결책이라고 할 순 없잖아요. 듀얼 마운트로 위에는 GPS 속도계, 아래에는 드리프트 XL을 달았을 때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전부터 이렇게 써서 이걸 테스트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갖고 있던 속도계 고프로 콤보 마운트고요.
역시나 갖고 있던 가민 엣지 520 플러스, 그리고 아래 유니버설 어댑터를 사용해서 드리프트 고스트 XL을 장착했습니다. 이 테스트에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용할 때는 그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증상이 있어야 해결이 되든 안 되든 뭐라도 해볼 텐데 애초에 증상이 없어요. 잘 작동합니다. 테스트 목적으로 와후 엘리먼트 롬이나 가민 엣지 1030을 산다? 자전거 열심히 타고 장비 욕심이 있을 때는 좋아! 지를 명분이 생겼어! 이러면서 기뻐했겠지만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달라졌어요. 지를 수가 없습니다. 직접 엣지 1030으로 테스트 해볼 수가 없어서 다른 분들의 경험을 좀 참고해 봤습니다. 마운트 중에서도 이렇게 위아래 간격이 조금 넓은 제품을 쓰면 좀 낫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이렇게 장착할 때 이 카메라 위쪽 그리고 가민 엣지 아래쪽 전자파 차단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증상을 좀 완화시켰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이런 하드웨어적인 방법 외에도 한 가지 해결책이라고 나온 게 있습니다. 비록 GPS에 잘못된 로그가 쌓인다는 부작용이 있다는 의견도 있긴 하지만요. 가민에서 먼저 GPS 신호를 잡고 출발한 다음에 고스트 XL을 켜면 괜찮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저희가 명색이 공식 distributor인데 그 얘기만 듣고 이렇게 하세요 할 수 없잖아요. 다른 테스트를 아직은 못 해봤지만 문제없이 사용했던 제 세팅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민 엣지 520 플러스입니다. 당연히 문제가 있었던 엣지 1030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지만 저희 회사에 엣지 1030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그나마 제가 갖고 있는 이 엣지 520 플러스가 최신 기종입니다. 그리고 마운트, 왜 이걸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이언트에서 나온 속도계 고프로 콤보 마운트입니다. 금속이에요. 전자파 차단 테이프 쓰고 조금 나아졌다는 분 계시는데 이 금속재 마운트가 그 전자파 차단 테이프하고 비슷한 역할을 해줬을 수도 있을 거라는 짐작도 되네요. 그리고 위아래 간격도 꽤나 넓은 편입니다. 여기에 아래쪽 고프로 마운트와 드리프트 유니버설 어댑터를 설치했습니다. 문제가 있었던 설치 방식과 마찬가지로 위쪽에는 가민, 아래쪽에는 드리프트 고스트 XL을 장착했습니다. 설치는 다르지 않은데 사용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 세팅 상태가 궁금해지죠. 고스트 XL 세팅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으니까 생략하고요. 이번에는 가민 세팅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가민 화면 구성이나 표시 정보는 각자 필요한 게 달라서 사람마다 다 다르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생략하고요.
오늘은 GPS 상태 그 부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서 위로 화살표 상태 들어갑니다. 그러면 GPS가 준비가 됐네요. 한번 볼게요. GPS 상태, GPS 준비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선택 버튼을 누르면 정보가 몇 가지가 떠요. GPS, GPS랑 글로나스, 그리고 GPS랑 갈릴레오 꺼짐, 이렇게 네 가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GPS와 글로나스를 함께 사용합니다. GPS 신호가 불안정할 때 글로나스 신호를 받으면 갑자기 위치가 튀거나 하는 현상을 줄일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요. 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놓으면 안심이 되고요. 저는 지난 몇 달 동안 이 세팅으로 사용하는데 GPS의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문제가 있다는 피드백을 받은 가민 엣지 1030이나 와후 엘리먼트 롬으로 테스트를 못 해봐서 똑같은 세팅을 적용하더라도 다른 제품이라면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습니다. 저는 현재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는 제 세팅을 공개했고, 다른 분들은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걸 해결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해결 방법들이 많이 공유가 돼서 어떤 방법이든 GPS 속도계와 드리프트 고스트 XL을 동시에 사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해결책을 찾고 서로 공유해 주시면서 이렇게 좋은 사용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가운데에 저희 드리프트 코리아 역시 지속적으로 본사에 피드백과 제안을 해서 좀 더 사용하시기 좋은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